다음과 같은 여섯 장의 숫자 카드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세 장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? 카드를 보면 똑같은 숫자가 두 개씩 들어 있습니다. 이 숫자 카드로 세 자릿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세 자릿수는 우선 백의 자리가 있고 십의 자리가 있고 일의 자리가 있지요. 자, 우리는 앞에서 수의 개수를 알아보기 위해서 수를 모두 쓰지 않아도 간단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. 나뭇가지 그림을 그려서 해결을 했었죠. 자, 이번에도 그럼 나뭇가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나뭇가지 그림은 높은 자리부터 숫자를 결정하고 그게 결정이 된 뒤에 그 다음으로 오는 자릿수의 숫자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오는 네, 자리의 숫자를 결정하여 나뭇가지처럼 나타내는 것을 말하죠. 자, 백의 자리 숫자를 먼저 결정하겠습니다. 이때 빠뜨리지 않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은 가장 큰 숫자부터 쓰던지 아니면 가장 작은 숫자부터 차례대로 나타내면 빠뜨리지 않고 좀 더 네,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백의 자리 숫자의 선생님은 사를 선택하겠습니다. 그 말은 그렇죠. 큰 수부터 결정을 합니다. 그때 십의 자리 숫자에 올 수 있는 수는 사가 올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숫자가 각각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수를 만들 때 같은 숫자를 두 번씩 사용해도 됩니다. 십의 자리 숫자가 사일 때 일의 자리 숫자는 사는 올 수 없습니다. 이 또는 영입니다. 자, 이때 만든 수는 백의 자리 숫자부터 읽어서 사백사십이입니다. 이때는 사백사십입니다. 자, 이렇게 수를 모두 쓰지 않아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십의 자리 숫자에 이를 사용합니다. 그때 일의 자리 숫자는 사 또는 이 또는 영. 큰 순서대로 썼습니다. 자, 십의 자리 숫자에 영이 올 수 있습니다. 이때 일의 자리는 사 또는 이 또는 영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백의 자리에 사를 썼을 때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는 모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입니다.
자, 이번에는 백의 자리 숫자에 이를 사용하겠습니다. 그때 십의 자리에 쓸 수 있는 수는 사 또는 이 또는 영입니다. 십의 자리에 사가 왔을 때는 일의 자리에 사 또는 이 또는 영 세 가지가 모두 올 수 있습니다. 자, 백의 자리에도 이, 십의 자리에도 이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에는 사 또는 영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도 사, 이, 영 세 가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백의 자리에 이를 썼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여섯 장의 숫자 카드로 세 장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는 모두 열여섯 개입니다.